안녕하세요. 보라TV의 보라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생일 선물 때 받았던 액괴를 한번 만져볼라 합니다. 아니, 이거 실시간 어떻게 켜는 건지 방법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. 좋아요, 구독도 한 번씩은 눌러주시고요. 근데 이게 되게 손에 잘 묻어서 근데 제가 또 바풍은 안 돼요. 그냥 영상 오랜만에 찍어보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어요. 사실 전 아직 독자 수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아직 카메라나 뭐 그런 걸 아직 못 사서 2019년 그때 5월 5일 어린이날 때 엄마한테 카메라 좀 사달라고 할 거예요. 방송할 때 쓰는 카메라. 오, 드디어 다 꺼냈다. 저는 액괴 만지는 걸 되게 못해요. 그래서 잘 못하지만 제 영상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 제 영상 봐주시고 구독해주시는 분들은 복 받을 거예요. 거짓말 아니고 진짜 제 영상 악플은 달지 말아주시고 안 좋아요도 아니 싫어요도 다 최소 달지 말아주세요. 저는 그냥 여러분들과 실시간으로 얘기하고 싶어서 이렇게 켜서 알리는 거고 그런 건데 악플이나 안 좋아 싫어요를 다시면 제가 실망하겠죠? 아, 그리고 여러분, 혹시 여러분 방학하셨나요? 저는 이제 거의 끝나가요. 허걱. 여러분, 여기다 반짝이? 반짝이 좀 넣을까? 반짝이가 없어. 아, 어떡하죠? 반짝이가 없어요. 허! 제가 다음에는 액괴 영상 찍으면서 실시간도 켜겠습니다. 알려주시면. 히. 잠시만요. 카메라를, 핸드폰을 좀 더 위에다 둘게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 있는 상자들을 이용하여서 핸드폰을 이렇게 고정시키는 거고 전 액괴를 만지고 있습니다. 허, 허. 제가 꾹티비님을 존경합니다. 꾹티비님 존경하시는 분들은 댓글에 좀 달아주세요.
제가 바쁨 같은 거 못 해드려서 죄송해요. 지루하실 거예요. 전 덕자 적습니다. 전 덕자가 없어요. 그래도 악플은 달지 말아주세요. 악플 달면 슬퍼요. 누구나 다 그러지 않나요? 자기가 사람들이랑 실시간 같은 걸로 얘기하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켰는데, 그런데 악플이 달아졌다고 생각해보세요. 그럼 슬프지 않겠어요? 여러분 너무 지루하실 것 같아서 그냥 여기서 영상을 끄도록 하겠고요. 이제 악플 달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<laughs> 알겠죠? 안녕!